너 필요한 돈이 얼마라고? 어?
수술비랑 이것저것 다 해서 8천.
8천. 너 누가 안 줘? 자, 보자. 네가 지금까지 나한테 마이킹 해간 돈이 5천이 넘어. 여기다 8천 더하면 얼마야?
1억 3천.
너 어떻게 할 거야?
형, 내가 갚을게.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갚을게.
무슨 수를 어떻게 쓸 거냐고.
형이 시키는 거 다 할게. 지금까지 그래왔듯이.
그래? 장기 하나 팔아.
형.
뭐 하는 거야? 재밌냐? 씨, 어느 포인트가 재밌는 거야 지금. 씨. 너 문제가 되게 많아. 너 모르지? 아씨, 답답해 죽겠네. 씨. 암 걸릴 것 같아. 뭐 하는 거야?
형, 우리 치아 한 번만 살려주라. 형.
야, 일단 일어나. 뭐 하는 거야? 왜 무릎을 꿇어?
형, 우리 치아 많이 아파. 형 알잖아, 나 형밖에 없는 거.
일단 좀 일어나.
형, 우리 치아 기신자 안 탔단 말이야. 진짜 한 번만 살려줘.
아, 일단 알았으니까 일단 일어나. 좀 막 뭐 하는 거야?
형, 나 술 잘 마시잖아.
아, 씨, 무슨
내가 진짜 열심히 할게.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형 돈 금방 갚을게. 진짜 형 한 번만 도와줘.
열심히, 씨, 열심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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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. 야, 언제까지 열심히 살 건데? 언제까지? 내가 얘기했잖아. 열심히 살지 말라고. 열심히 살다 보면 평생 열심히만 살다가 끝난다고. 너 잘 들어. 이 인생이란 건 말이야. 어? 관성의 법칙이 있어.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그 길로 계속 가야 해. 멈춘 거나 되돌릴 수 없어. 그 길로 계속.
너는 애초부터 방향이 정해져 있었어, 알지? 야, 너나 나나 어릴 적부터 이 시궁창에서 같이 뒹굴고 같이 개고생했는데 너는 왜 항상 이 모양 이 꼴이고 이렇게 병신 같냐? 너 문제가 뭐라고 생각해? 아! 너는 어중간해. 너같이 어중간한 새끼들 때문에 나 같은 새끼들이 나쁜 새끼 소리를 듣는 거야. 너 왜 씨발 왜 나를 나쁜 새끼, 왜 나를 나쁜 새끼를 만들어? 왜? 근데 까고 이 씨발 새끼가 진짜. 좀 잘하자.
형,
나도 갈 수 있어.
형,
나도 갈 수 있다고. 뭐라고? 나도 갈 수 있어. 안 들리는데?
나도 갈 수 있어.
더 갈 수 있어?
갈 수 있어!
좋아, 우리 1억 3천짜리 공사 한번 치자. 너 이승우 털어가지고 정지원이 내 눈앞에 데려와. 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!
좋아, 하나 더. 정지원이 빼돌린 놈 처리해.
어떻게?
죽여야지 씨발. 너 입 꽉 다물어.
형, 한 번만 살려줘! 한 번만 살려줘! 형, 한 번만 살려줘라. 형, 한 번만 살려줘라. 한 번만.
너 택시 타고 집에 가.
형, 재현이 형, 재현이 형! 나도 갈 수 있어. 나 진짜 갈 수 있어.
더 멀리 갈 수 있어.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그 길로 계속 가야 해. 멈추거나 되돌릴 수 없어. 그 길로 계속 더 멀리 갈 수 있어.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그 길로 계속 가야 해. 멈추거나 되돌릴 수 없어. 더 멀리 갈 수 있어.
더 멀리 갈 수 있어. 더 멀리 갈 수 있어. 더 멀리 갈 수 있어.
어딜 자꾸 가라는 거야, 씨발.